만화 입구뚫기 더스트 해보겠습니다 저거 락다 느렸다펜인가요 네, 이건 뭐죠? 소음을 끄비친 이유는? 아니 씨발 질럿 개 많은데요? 탱크 오는 것 같을 때? <laughs> 안에 고스트 있네. 일단 무조건 수험 살아야 하고. 아님 플레이드도 괜찮긴 한데 여기는 고스트 안 들어가 있나 봐 뭐야 아 어, 저런 판단을 <laughs> 여기 플레이드는 <laughs> 급한 게 아닌데. 괜찮아요. 마법은 계속 계속 타, 차니까, 마법은 다시 차니까 상관없죠. 아로스톰을! 어, 마법빨리 쳐라. <laughs> 사망할 뻔. 아, 삼, 이. 나이스. Nice. 페시봉방 <laughs> <laughs> oh. So much hot. <coughs> nice. Healing frequencies open. Healing frequencies open. Omnicursor reporting. Bin cage has Healing frequencies open. Healing frequencies open. Healing frequencies open. 락다 개늦었고 괜찮고 하지만 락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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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하네 훨씬 쉽다. 전판보다 훨씬 쉬운데, 이게? 유닛도 많이 주고. 전판은 답답했죠. 이번판은 너무 쉽다. 스커지를 못 땄으냐? 스커지 베틀한테 갖다박으라고 있던 거 같은데 나 스커지 깜빡 깜빡했어. 플레이그를 나한테 치는 건 뭐야? 아 우리 편 아니지? 아 그래 우리 편이 채을일 없지 그래 적군. 디파일러였겠지. 디파일러였지. 음 맞아. 골리아... 골리아님? 히드라님? 락다운님? 여기 사 락다운 있는데, 알았을까? Set uh -huh. the course. Set the course. Set course. 이겼다. 훨씬 빠르네. 벌컨. 문에 우리, 우리 레이너데요 수험 적이지? 아, 수험을 왜 치냐. 근데 우리, 우리 이번 판도 개꿀인 게 레이너야. 그냥 벌초도 아니고. 레이너 벌초를 주네. 스페인 마나가 없네. 렉이 걸리는 걸? 다 왔다 팽팽팽팽팽팽팽팽 이거 인공지능이 너무 멍청한데? 세제야? 그냥 아칸네 무슨데? 나올 있 Receiving transmission. Receiving transmission. h e l i n g frequencies open. Engage. t m o v e m e t orders. Good day, commander. Transmit orders. Affirmative, sir. Let's roll. 얼려도 야마토는 발사돼야 하는 게 아닌가? 음, 아닌 말고. 아야! 어? 야 어? 디 있는지도 모르겠다. 야, 인터셉트 한번 푸니까 겁나 웃네. 캐리터구로가 미쳤어. 캐릭아가 미쳤어. 아 저, 썩을 놈의 아비터. 아비터 왜 자꾸 옵저버, 아, 옵저버 아, 왜 자꾸 아비터 따라가? 얘네 그냥 무조건 자, 계속 이쪽으로 가네 뭐지? 버그인가? g r e 없죠 얘네 g s c 없죠 아무것도 못하죠 뭉쳐! 맵이 근데 제, 제체로 쉽네 힐을 하다 말아 안되지 메딕 때릴뻔 그 에그 뭐야? 에그는 부수는 거 맞긴 하는거 같은데. 뒤뒤뒤 히드라 강패죠? 오 그냥 에그는 그냥 폼아 앞에꺼 음 오케이 하는 법 알았어 이상한거 온다 지교 와씨 낙타 무섭구만요. 당만 아 없죠 저기 다 뭉쳐 있네. 자 피닉스 아르세사르 쿠쿨자네 아 조심해야 겠다 뷰크 아니죠 탱크죠 저거는 <laughs> 뒤에 쿠쿨자도 있고 테사다르도 있어요 영적을 입고 yes, 있고 <laughs> <laughs> 나 락다를 하는 게 어떨까요? 마나가 없군요. 탱크랑 얘만 락다하면 되겠다. 나머지는 자 드라곤과 사골이 기네들이. <laughs> <laughs> 아 딱! 여기도 클로킹하고 락다하고 옵저버 여기 있으니까 여기도 락다하면 안보일거예요 아마도 업저버가 뒤에 세마리 뭉쳐있어서 얘네가 범위가 넓어봤자 한여여까지지일거요요 아, 여기도 너무 넓다 한 여기까지? 클로... 보이는 범위? 여기있습니까 f s e o r s o c r How may I help? For Adun. 한 방에 죽진 않군요. <웃음> 스톰 <웃음> 스톰은 사라져 버렸구요업소보만 없으면은 이 둘이서 다할수 있긴 한데 플로킹 둘이서 업소뭐가 하필 저 안쪽에 있네. 그것도 세마리나 일단 얘네부터 자릅시다. 천천히 탱크! 사거리 긴 애들! 깼다 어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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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얘네 근데 영웅이라서 그런지 반응, 반응이 느리죠 아, 이지 이지 베리 이지. 아, 1번6 번. 이 시즌 모드 하면 안 돼? 시즌 모드 하면 이제 뒤져요. 여, 이거 이거 얘네부터. 탱크부터 앞 아, 탱크랩 아벡부터 아 구이몽이구나 왜이래 스캐럽 안차네 음 스캐럽 안 치. 맵이 허술하네요 스캐럽을 안우네요 다음. 와. <laughs> 아 우리 합 잘맞았다 <laughs> 이거 겹쳤으면 좀 힘들뻔 했는데 <웃음> <웃음> 좋아요 근데 이맵 영웅 좋아한다 영웅 엄청 잘 주네 뭐야 끝이야? 와 콩그레츄레이션스 더스트 끝